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조자는 일 단계 유닛 다섯 마리를 들고 시작하는 판이고요. 자, 이번 영상으로는 킨드레드, 루시안 세나, 스카너, 밸류덱을 보여드릴 건데, 이 덱 같은 경우는 초반에 드레이븐의 구인수 빌드업이 될 때 진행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초반에 아이템 각도 있으면서 피관리가 잘 됐을 때 각을 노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판은 초반에 드레이븐이 뜨지 않았지만 어떤 식으로 빌드업을 해줬는지 보여드리면서 진행해볼게요. 자, 일단 제가 초반에 항상 베이가 덱을 노리면서 증강체를 노려주긴 하거든요. 근데 베이가를 갈만한 증강체들이 딱히 없었어가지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화염 엑시온 먹어줬습니다. 요거는 티모가 있었기 때문에 먹어준 것도 있는데요. 티모가 치감을 또 잘못 치죠. 그리고 지금은 일라오 이성작이 붙었기 때문에 앞라인을 난동꾼으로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레벨업을 해주고 쉔이랑 원거리 사격을 올려줬는데 지금은 사이온을 올려주는 게 좀 더 좋긴 했겠죠. 그리고 이 상태로 피관리만 잘 되고 이제 돈 관련 증강체를 잘 먹어준다면, 구렙을 갈 수 있다면 이제 스카너 쓰면서 킨드 밸류덱을 노려줄 생각이었기 때문에 가고일로 바로 빌드업 해줬습니다. 이게 스카너를 해금시켜주려면 가고일 하나는 필수기 때문에 뭐 초반에 킨드 밸류덱 각이 보인다면 일단 만들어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덱에서 필수템이라고 한다면 초반에 만들었던 가고일 그리고 구인수, 보통 요 두 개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일단 이자 관리 잘 해주면서 피관리 적절히 해주면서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아까 말한 대로 일단 가고일은 있고 구인수까지 빠르게 만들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곡궁을 챙겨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갱플랭크가 나와줬는데 이게 트페 같은 경우도 치감을 되게 잘못 치잖아요. 그래가지고 빌지워터를 섞으면서 돈 수급을 하면서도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피관리가 더 잘 된다? 그러면 확실히 더 좋은 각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티모보다는 트페 쪽으로 빌드업할 생각으로 바꿔줬고요. 전투는 두 번 다 졌습니다. 일단 이러면 이 스테이지 피관리는 그렇게 잘 된 편은 아니죠. 자, 그리고 이제 크림라운드 아이템에서 연운 대검 곡궁 그리고 음전자 나와줬고요. 자, 지금 드레이븐도 나와줬죠. 일단 드레이븐까지 섞어주게 된다면 돈 수급도 잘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드레이븐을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강력하게 내주려면 또 육 레벨 찍고 넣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싼 갱플랭크를 날려주고 레벨업을 해주고 드레이븐을 넣어줬어요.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크라켄이랑 쇼진을 그냥 바로 줄 건데, 쇼진은 나중에 세나를 줄 거고요.
너도 투기장의 모래알 기억돼.
크라켄은 킨드를 줄 겁니다. 그리고 구인수 하나 필수라고 했죠. 그래서 곡궁 하나를 남겨준 상태고요.
이게 드레이븐이 그냥 스킬 자주 쓰면서 도끼만 잘 돌리고 그 상태로 킬만 잘 해주면 돈 수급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실버 증강체인데 뭐 요런 실버 증강체에서는 후반 전문가 같은 거 골라주고 구렙 바로 가주거나 뭐 아니면은 돈 관련 경험치 관련 없으면은 아이템 관련 증강체 먹어주시면 좋아요. 이게 그래도 코짜리들을 좀 많이 쓸 거라서 아이템이 많으면 좋습니다. 자, 구인수 떴죠? 근데 요거는 트페를 줘도 일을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템이 드레이븐한테 두 개 몰려있기 때문에 요거는 드레이븐한테 구인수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드레이븐이 킬을 해야 이제 돈도 더 잘 수급해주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아이템이 이쁘게 들어가는 순간 아이템 빨로 또 잘 이겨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빌지워터 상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하급 챔피언 복제기 있으면 골라주시고 삼 코 이성, 뭐 이 코 이성, 뭐 일 코 이성 요런 거 안되는 거 찍어주는데 요런 식으로 이성작을 거의 다 찍은 상황에서는 일 코짜리 같은 거 사면서 팔고 사고 팔고 해주면서 돈 수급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노틸 이성작이 되었기 때문에 탱템은 노틸한테 옮겨줬고요. 자, 전투 한번 보죠. 일단 빌지워터 상점으로 인해서 이성작도 잘 됐고요. 그리고 뒷라인 템 좋아가지고 앞라인들만 잘 버텨준다면 요런 식으로 잘 잡아주면서 이겨줄 수 있죠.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먹어줄 템이 진짜 없었어가지고 일단 갑바를 챙겨줬습니다. 지금 먹고 싶었던 아이템은 벨트템 아니면은 장갑 먹고 라위 만드는 거, 일단 그 정도였어요. 그리고 아까 구인수랑 가고일이 필수라고 했고 뭐 추가적으로 만들면 좋은 템들은 치감템이랑 반각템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치감템은 지금 증강체로 해결이 됐으니까 지금은 반각템을 설계해줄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녁갑주든 아니면 라위든 먼저 나오는 거 박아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사고 팔아주면 되고, 하급 챔피언 복제기는 삼십오 빌지워터 돈으로 내면서 삼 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턴에 칠 렙이 되는데 칠 렙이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크림 라운드에서 가고일을 탱커 아닌 유닛한테 넣어주고 스카너를 해금시켜주세요. 이러면 칠 렙 때 당장 뭐 넣지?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스카너 나와주는 거 넣어주면 됩니다. 자, 장갑 떴으니까 웬만하면 라위 설계해주면 되겠죠. 이러면은 스카너템은 가고일 플러스 그냥 순수 탱템 같은 거 섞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카너 사주고 넣어주고, 그리고 이게 스카너가 기본 체력이 좀 높아가지고 그냥 일성이라도 가고일 주고 진행해주면 일 잘 해줘요.
그리고 라위 하나 만들어주고, 지금 상대방들을 보고 평타 기반 딜러들이 많으면은 덤불조끼를 넣어줄라 했는데 뭐 없는 건 아니고 적당히 좀 있죠. 그래가지고 그냥 덤불조끼 하나 바로 설계해줄 생각합니다. 만약에 평타 기반 딜러들이 한 명도 없었으면 뭐 갑바 같은 거는 재조합을 해줄 생각도 했었겠죠. 자, 지금 전투를 보시면 스카너 일 열에 혼자 났는데도 뭐 아직까지 잘 버텨주고 있고 잘 이겨주죠. 자, 그리고 빌지워터 하급 챔피언 복제기는 삼 코짜리한테 써주고 이렇게 그냥 팔아주면 되고요. 자, 프리즘 증강체 일단 돈 폭풍을 노려줄 건데 나머지를 돌려볼게요. 이러면 찬도장도 살짝 끌리긴 했는데 그래도 value deck이니까 돈 폭풍 골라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피관리도 나름 잘 됐고 돈관리도 잘 된 상황에서도 돈 증강체를 먹어줬다는 거는 웬만하면 이 덱을 할 때는 그냥 구렙 갈 생각을 일단 하면 좋다라는 소리고요. 이제 돈 관련 증강체 좋은 걸 먹어줬기 때문에 지금은 피가 좀 갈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지금은 조금 맞더라도 일단 돈 더 잘 모아주고 구렙 가서 다시 올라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 전투는 좀 세게 맞아줬고요. 자, 그 다음 상대는 육 레벨이고 야스오 reroll deck을 노리고 있던 분이었는데 제가 이겨줬습니다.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 세나를 가져왔는데 요거는 그냥 바로 불칸에 두고 써주면 일을 잘 해주겠죠. 그리고 쓸 거면 쇼진까지 같이 주면서 쓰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서 이렇게 자재기도 써주면서 템 옮겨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레이븐한테 자재기를 써주는 것도 좋은데 뭔가 자재기를 나중에 쓸 일이 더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아껴줘서 팔아줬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은 돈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루시안 세나 빨로 일단 한 번 더 잘 이겨줬고요. 자, 그리고 지금 피가 칠십이에요. 아직도 여유롭죠. 이 등이고. 그래가지고 뭐 당장 구렙 찍고 돌려도 되긴 하는데 크림 라운드도 한 턴 남았고 그냥 오 다시 일 때 화끈하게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대로 아이오니아 밸류덱 만나서 일단 졌고요. 올인하신 분이죠. 자, 그리고 오 다시 일 때 돈을 다 쓰진 못할 거 아니에요. 피지컬이 좋지 않는 한. 그래가지고 저도 제 피지컬이 좋지 않은 걸 알고 있어가지고 크림 라운드 때 좀 돌려줬어요. 너무 많이 돌리진 마시고 적당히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적당히 찾아줘도 한 다시 사십 원 정도가 남았죠. 요걸로 다음 턴에 다 돌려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돈 폭풍일 때 사코 삼성도 하나 노려주면 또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지금 스카너 잘 나와주고 있으니까 이번 판은 스카너 삼성 한번 노려봐줄 생각을 해줬고요. 만약에 암베사도 잘 나오면 삼성 같이 노려주면 됩니다.
이리 와, 사이언. 우리 이 조류는 종지.
그리고 여기서 피들만 올려주면 일단 조합은 완성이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좀 더 세게 해준다 생각하면 타릭 같은 거 하나 빼주고 그냥 스카너 두 마리 써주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내 딸이 널 모르게 대하니
일단 아이템도 이쁘게 다 준 상황이고, 이번 상대가 팔렙이고 약간 reroll deck 느낌이죠. 징크스 삼성 노리고 있고 워윅 삼성도 노리고 있네요. 아, reroll deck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조합을 다 완성시켰을 때는 상대방들의 사코 삼성을 견제해주면서 하는 게 좋은데, 일단 워윅은 견제를 못하기 때문에 일단 넘겨줘야겠죠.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사코 삼성을 뭘 보는지 한번 쭉 봐줬는데, 뭐 상대방들은 딱히 삼성작을 노리는 곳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워윅은 견제를 못하니까 그냥 제 거만 찾아주면서 reroll 돌려주면 되는 상황이었고요. 자, 아직 세나 일성 그리고 킨드 일성인 상황에서 세라핀 덱 만났고요. 이게 애들이 일성이라도 앞라인들이 이성작이고 잘 버텨준다면 딜을 또 잘해주기 때문에 앞라인 버티는 동안 녹여주면 됩니다. 자, 스카너 너무 잘 버텨주고 있고 압도적으로 이겨줬죠.
없이 죽음에 맞서
자, 그리고 계속해서 reroll 돌려줍니다. 저는 돈 폭풍이기 때문에 그냥 삼성 노리면서 빠르게 오코 이성작 해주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배치는 지금 딱 요 배치예요. 일단 단단한 스카너 아래쪽에 킨드랑 루시안 세나 줬고, 지금 세나가 치감이랑 반각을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옆에 킨드를 놔준 겁니다. 그래서 요 배치를 일단 가장 선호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무한의 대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상대방들을 다시 한번 봤는데 어, 워윅 말고는 사코 삼성 노리는 곳이 딱히 없어가지고 여전히 그냥 제 것만 찾아주면 됐었고, 자, 암베사도 삼성각 보이죠? 그리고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스카너, 킨드, 루시안 세나 풀템을 맞춰주는 게 좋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오코 이성작 아니면 뭐 암베사 요런 애들한테 아이템 조금씩 가져와주면 됩니다. 보통 그냥 피들 도장, 쉬바나 도장, 암베사 도장 주면 일 되게 잘해주긴 해요. 자, 여기는 지금 아이오니아 밸류덱인데 제가 딜러들이 아직 일성작이라서 빨리 뚫지는 못했네요. 그리고 지금 워윅 삼성 노리는 분이 스카너 두 마리를 견제 중이거든요. 코스트짜리는 두 마리 견제하면 삼성작이 절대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들고 가는 거는 솔직히 돈 낭비고 상대가 팔아주지 않는 한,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먼저 팔고 이자를 챙겨줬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판 거 보면은 상대방도 팔 거거든요. 그때 다시 <laughs> 모아주면 돼요. 자, 루시안 세나 이성작 됐고요. 이제 킨드레드 정도까지만 이성작이 되면 뭐 삼성작을 노리든 뭐 십 렙을 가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reroll 돌려봅시다. 자, 타릭이랑 킨드 떠줬고 페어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었죠. 지금도 두 마리나 있고요. 근데 일단 찍을 만한 거는 다 찍었기 때문에 일단 돈을 모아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아까 암베사가 일을 굉장히 잘해주더라고요. 그리고 토벌자기도 해서 치명타 템인 수은장식띠 넣어줬고요. 자, 지금 상대가 스카너 두 마리 팔았죠? 제가 판 거 보고. 이제 삼성 볼 거면 다시 스카너 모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킨드 이성이랑 루시안 이성이 됐기 때문에 상대방이 진짜 뭐 사코 삼성이 나오지 않는 한 웬만하면 제가 일 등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워윅 삼성을 노리고 있고 제가 좀 사놓는 거를 다시 견제를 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뭐 제가 쓰지 않는 챔피언이라도 한 번에 삼성작을 노려줄 생각을 했고요. 뭐 상대방이 워윅 삼성을 못 찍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십 렙 가서 value를 올려주는 것도 방법일 거고요. 괜히 제가 사코짜리 사놓으면 상대방이 워윅이 더 잘 뜰 수도 있거든요. 일단 이겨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만난 상대는 그림자군도 조합이고요. 여기도 지금 쓰레쉬 이성 풀템, 킨드 이성 풀템, 탱커 풀템, 보장도 있고요. 여기도 약한 건 아니죠. 그래서 졌고요. 저는 아직 스웨인, 피들 얘네 둘 다 이성작이 안 되었기 때문에 얘네 둘만 됐어도 방금 조합은 이겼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돈이 너무 많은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상대방도 지금 돈이 없고 워윅 삼성 아직 못 뽑고 있는 상황이라 그냥 십 렙을 찍어줬고요.
내가 해볼게. 슈리마.
일 대일로 남은 상대 결국 워윅 삼성은 못 뽑으셨고, 그래도 지금 상대방 되게 약한 건 아닌 게 사일러스 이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징크스 삼성이고요. 킨드드 이성 템도 좋네요.
그래가지고 상대방도 약한 건 아니었는데 거의 압도적으로 이겨줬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반에 드레이븐 그리고 구인수 스타터가 아니더라도 피관리가 잘 된 상태에서 조금의 각이 있을 때, 그리고 돈 관련, 경험치 관련 증강체 잘 먹어줬을 때, 그리고 구 레벨 갈 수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킨드 밸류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